계속해서 네 번째 질문인데요. 5개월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아기 낯가림이 시작된 것 같아 고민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집콕만 해서 그런지 영상통화로 다른 사람 얼굴만 봐도 겁내하고 싫어하네요. 또 다른 사람 품에 가면 너무 크게 울어서 달래도 보고 화를 내봐도 소용이 없습니다. 엄마에 대한 집착이 커지는 것 같아 걱정이고 저도 더 점점 지쳐가네요. 계속 이럴까 걱정인데 방법이 없을까요?
이제 아이가 영상통화만 해도 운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아이가 낯가림 때문에 울 수도 있지만 이 감각이 다 열려 있단 말이에요. 특히 이제 예민한 아이들은 소리 때문에도 깜짝 놀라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영상통화를 하든 뭐 집에 다른 가족들이 방문을 하던 아이가 서서히 접근할 수 있게끔 해줘야 돼요. 시어머니가 오셔가지고 아기 보고 싶어서 막 들어오잖아요. 버선발로. 그렇다고 해가지고 어머니 이러면서 안겨주면 이제 그 아이는 이제 할머니는 그 아이를 당분간 안아보지 못합니다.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엄마가 안고 있으면서 멀리서 지켜보게 해줘야 돼요. 엄마는 나의 안전기지니까 엄마가 안전기지에 있으면서 저기 할머니가 있네, 할머니가 저기서 까까를 들고 있네 이렇게 하면서 볼 수 있도록 해주고, 아이가 내려 있을 때 엄마가 할머니랑 가서 친하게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단계적으로 접근하고, 뭐 영상통화를 할 거면 앨범을 미리 보면서 이모네 이모 할머니 뭐 이런 거를 보여주고 한다든지. 그러니까 저도 이런 경험이 있었는데 아이가 11개월 때 남편이 어느 날 이제 퇴근해서 들어오는데 애가 아빠만 보면 자지러지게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남편이 난 지방으로 이제 나는 가서 혼자 생활을 하겠다 <laughs> 이러면서 상처받아가지고 이제 그랬는데 이틀 만에 해결을 했는데 이제 어떻게 해결했냐면 남편이 퇴근하고 문을 열고 들어올 때 우리 아이는 침대에서 이제 보였어요, 현관이. 그럼 제가 달려가서 남편이랑 얼굴을 붙인 다음에 와, 아빠 왔다 이러면서 여기 아빠 왔다 이러면서 되게 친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가까이 바로 다가가지 않고 조금 조금씩 간 다음에 또 내가 아이를 안아서 아빠한테 가까이 갔다가 뒤로 갔다가 이렇게 하면서 하니까 한 3일째 만에는 아이가 괜찮아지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게 저만 통했던 방법이 아니고 비슷한 고민을 하는 분들이 저희 이제 카페에다 상담글을 남겨서 제가 안내를 몇 번 해드렸는데 효과가 좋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단계적으로 접근하기 추천드립니다. 네.
네.